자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에는 이제 괴짜 미션이 있는데 이거는 난동입니다. 트레버의 난동.
You're gonna meet a bitch, that's where you're gonna meet one. You know what I'm saying?
자, 얘네가 이제 트레버의 고향을 욕해가지고 트레버가 빡 돌아가지고 난동을 피우는 그런 겁니다.
Give me a sip of that.
스물다섯 마리만 제거하면 된다고 나와 있는데, 자, 이거 사실은 이거 마흔다섯 마리 죽여야 되고요. 헤드샷을 세 마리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차를, 차를 세 대를 터뜨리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수류탄 이렇게 던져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캡스락을 적절히 사용하셔서, 왜냐, 캡스락을 하면은 무적이 되니까. 트레버 완전 개사기죠. 캡스락키 눌렀을 때는 무적이 됩니다. 문제는 지금 캡스락이 다 달았네요. 어딨냐 애들이.
You couldn't keep your mouth shut, could you?
애들이 안 보여. 이거 왜 배경을 이렇게 빨간색이 되도록 한 거야? 그리고 또 어디 있냐. 캡스락 바로 옆에서 쏘네. 미친. 뒤에서도 쏘네. 그 다음에 또 요 오두막.
Nobody talks about my mother!
자,
Am I
어이씨, 또 뒤에서 쏘네. 자, 캡스락을 적절히 사용해 주셔야겠죠?
creepy now?
자, 또 수류탄.
Am I?
또 수-, 자, 이렇게 차를 세 대를 다 부쉈네요. 이제 마흔다섯 마리만 죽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서른여덟 마리 죽였네요. 어딨냐?
I try to be a good neighbor, and this is what I get!
오두막. 그래. 아, 살려줘. 살려줘. 다가요, 다가오지 마.
Old man? Well, how's this for an old man?
사십육. 좋았어. 캡스락. 차. 아, 오십세 마리 죽였습니다. 아, 어? 뭐야? 세 대가 아니라 두 대 파괴였네? 네, 뭐 그렇습니다.